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시나모롤 샴푸로 부드럽고 향기로운 머릿결을 선물하세요. 15% 할인된 가격으로 10,900원에 만나보세요. 아기의 연약한 피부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약산성 샴푸입니다. 4위입니다. 허긴 유아용 로션. 넉넉한 500ml 2개 용량의 무향으로 순하게 31% 할인된 39,000원에 만나보세요. 민감한 아기 피부를 위한 특별한 선택. 3위입니다. 밤비데 3인치 1 아기 비데 엘레강스, 아이보리, 피치. 33,900원으로 우리 아기 목욕을 더욱 편안하고 즐겁게 만들어줄 유아 욕조와 목욕 의자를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애터미 세라베베 로션으로 우리 아기 피부를 촉촉하게 지켜주세요. 순하고 부드러운 사용감으로 건강한 피부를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포그망 스마트 기저귀 가방, 그레이 색상이 합리적인 가격에 1% 할인으로 44,550원에 만나보세요. 수납력과 편리함을 갖춘 이 가방으로 육아를 더욱 즐겁게